녹동현대병원 짐머 바이오매트사의 최첨단 인공관절 수술 로봇 로사 도입. 더 정확하게, 보다 안전하게 로봇 수술 시대를 열다. 녹동현대병원이 짐머 바이오매트사의 최첨단 인공관절 수술 로봇 로사를 도입했습니다. 1만 5천 건 이상의 인공관절 수술 경험을 가진 백인규 대표원장의 숙련된 기술과 로사 로봇의 정밀함의 만남. 이제 녹동현대병원에서 더 정확하고 보다 안전한 인공관절 수술을 만나보세요. 로사 인공관절 수술 로봇이란, 로사는 환자의 뼈 구조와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로봇팔을 통해 수술 부위를 정밀하게 스캔하는 최첨단 수술 로봇입니다. 로사의 주요 장점. 첫째, 높은 정밀도. 0.75mm 단위까지 오차 없는 정확한 절삭. 둘째, 환자 맞춤형 수술. 개인의 해부학적 구조에 최적화된 수술 경로 설계. 셋째, 빠른 회복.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여 회복 속도 향상. 넷째, 수술 중 실시간 데이터 피드백. 정확한 밸런스 조절 가능. 더 정확하게, 보다 안전하게라는 슬로건 아래 녹동현대병원은 환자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